야, 국정원에서 지켜야 할 준칙이 딱 한 가지가 있는데 이거 안 지키게 되면 너 여기서 몇 달 있어야 돼. 그게 뭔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정말 훌륭한 분을 초대를 했습니다. 북한에서 명문대학교 교수로 교수 생활을 했던 우리 최하동 씨를 모셨습니다. 본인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그 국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미 TV에 출연하게 돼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최하동입니다.
네, 우리 최하동 씨 지금 뭐 멋으로 선글라스 쓴 건 아니고요. <laughs> 고향에 가족분들이 계셔서 그래도 얼굴 반만큼 좀 가리고 싶다라고 해서 선글라스를 쓰고 나왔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 이해를 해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맞는 거죠? <laughs> 네.
네네네.
그러면 우리 최하동 씨는 북한에서 교수 생활을 하다 오셨던 분인데, 북한에서 교수하게 되면은 그래도 그렇게 하찮은 직업이 아니에요. 그래도 누구나 우러러보는, 그쵸? 예, 그런 직업인데, 어찌하다가 북한 그래도 명문대학교 교수였던 우리 최하동 씨가 대한민국으로 탈북하게 됐는지 그 탈북 계기를 짧게 한번 듣고 보고 싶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뭐, 북한 교수를 했다고 하지만, 뭐, 북한 교수들의 삶은 참 대단히 힘듭니다.
그렇죠.
예, 제가 한 달 월급이 북한 돈으로 3,400원이었는데, 그게 달러로 환산해 보면 0.4달러예요.
야, 진짜 0.4달러 하게 되면은 북한에서 쌀 1kg 값도 안 되는 월급을 받고, 교수 월급이 이 정도니까 뭐 평균 노동자의 월급은 뭐 상상도 못하죠.
그렇죠.
예.
노동자들 월급 보통 1,500원, 1,900원, 2,000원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러면은 대한민국 와서 교수님들이 월급이 보통 얼마인지는 혹시 알아보셨어요?
네네네. 제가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 그 연금이 연봉이라고 하나요? 최소가 5천만 원 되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최소가 5천만 원일 거예요, 아마.
네네네네네.
야, 진짜 이거는 하늘 땅 차인데, 그러면은 혹시 그 월급이 너무 적어서 불만스러워서 탈북했어요? <laughs>
아, 월급이 뭐 적어도
뇌물도 있었잖아요. <laughs> 예.
그쵸. 네, 네, 뇌물로 살았으니까 예, 기본 탈북하게 된 동기는 저는 뭐 이렇게 그 가정교사를 하고 또 시험 때는 학생들이 뇌물을 꼬이는 걸 살고 저희 아내는 또 약초 밀수를 했습니다. 중국하고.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뭐 그 중국에 자주 저도 넘나들었고 그러면서 그 대한민국이 얼마나 잘 사는가 하는 걸 접하게 됐어요.
드라마를 보고.
네네네네. 그리고 또 저는 뭐 이런 소형 라디오를 가지고 와서 밤마다 이불 속에서 아내하고 같이 또 들었고.
라디오를.
네네네. 그러다 나니까 아, 이게 지금 예, 정부가 말하자면 김 씨가 우리를 이렇게 계속 속이고 있구나. 세상은 이렇구나를 예, 알게 되니까 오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죠.
알았구나. 그러면 라디오를 들으면서 제일 잊지 못할 인상 깊었던 게 있어요?
네네네네. 있습니다.
어떤?
그 북한은 법이 일부 일처제잖아요.
아, 그치, 그치.
예, 그런데 나는 김정일이가 그렇게 색시가 많고 자식들이 많다는 걸 듣고, 예, 그래 알았습니다.
라디오를 듣고 알았구나.
저 뭐, 그 김정일의 자식들의 이름, 아내들의 이름까지 다 라디오를 듣고 알았어요.
아,
예, 그래서 내가, 아, 저놈들이 정말 협잡꾼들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죠.
충격이네. 사기꾼이구나.
네네네네네.
그러면은 그거 말고 또 라디오에서 들었던 우리 남한에 대한 소식 뭐가 있었을까요?
뭐, 이런 전쟁 소식.
아,
우리는 뭐, 그 남조선이 미국을 비롯한 16개 유엔군을 데리고 와서 우리를 침략했다 했는데, 방송이랑 듣고 보니까 우리가 먼저 침략했더라고요.
북침이라 했는데, 남침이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것도 저도 엄청 역사를 속이고 있구나.
그렇지, 속이지.
네.
아, 그런 거를 계속 듣다 듣다 보니까 그 어떤 그 북한은 정부에 대한 불만이 생겼고 이 나라에서는 도저히 살 수 없겠다 싶어서 탈북을 했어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 그랬습니다.
아, 탈북길에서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뭐, 대단히 어려웠죠. 어, 한 주 동안 굶으면서, 네, 그 다음 그게 또 장마철이라 비를 그냥 철철 맞으면서 정말 고생을 하다가, 네네, 산속에서 귀인을 만나서, 네, 아, 그때 우리 일행이 4명이 됐습니다.
<laughs> 일주일 굶으면서 아, 길을 잘못 들어섰네. 그랬어요? 혼자서?
친구들이 함께 떠났는데, 산속에서 뭐 그냥 중국 여인을 만났는데, 우리 좀 대한민국을 가자 거니까 어떻게 좀 살려달라.
아, 어떤 기회를 만났어요? 아, <gasps>
우리 이게 한 주일 동안 굶었다.
아,
하니까 그분이 어떻게 전화를 했는데, 그 선교사선하고 연결됐어요.
좋은 분을 만났네.
네, 그래서 선교사님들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럼 어느 나라를 거쳐서 왔어요?
뭐 중국에서 또 태국에서 또 태국에서 이렇게 왔죠.
중국에서. 아, 그러면 태국 거쳐서 우리 대한민국으로 왔는데, 우리 대한민국 어느 가정하게 되면 또 여기에 비행기를 타는 거 빼놓을 수 없는데요.
아, 그렇죠.
우리가 북한에 있을 때 비행기 소리만 나도 누웠다가도 비행기 구경하러 바깥으로 뛰어나가가지고 하늘에 있는 비행기가 구름 속으로 들어갈 적, 없어질 적까지 보잖아요.
<laughs> 밖으로 뛰어나왔죠. 네. 네. 그랬죠.
그런데 이런 정말 날아가는 비행기를 보기 힘든 그 비행기를 내가 직접 타고 간다!
네. 네.
라고 생각했을 때 어땠어요?
네네네. 마음이 너무너무 설렜죠. 야, 내가 이거 북한에 있으면은 죽을 때까지 비행기라는 걸 못 타보고 죽겠는데, 아, 이렇게 목숨 걸고 대한민국에 떠난 보람이 있구나.
그치.
내가 비행기를 다 타보다니.
예.
아니, 엄청 정말 흥분됐죠.
어떤 분들은 비행기를 탈 때 너무 깨끗해가지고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는지 신고 들어가야 되는지 이거 잘 몰라가지고 아, 진짜요?
네네네. 네네네네네네. 네네. 아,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그 눈치를 슬슬 보면서, 야, 다들 어떻게 하는가 보느라고 좀 또 망신하지 않기 위해서, 예, 저도 그랬습니다.
어, 어, 응. 그치, 그치. 아, 그랬구나.
<laughs> 네네네. 아, 그리고 또 뭐 이렇게 그 비행기 안이 그 처음 보잖아요.
응,
너무 희귀해가지고 계속 보았고, 또 밤에 비행기가 이렇게 출발했지만 해도, 밤에 비행기가 하늘 날았지만 해도 그 비행기에서 정말 그 땅을 바라보고 싶어서 제가 또 창문 옆에 앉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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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계속 바라봤습니다.
음. 꿈인지 생신인지.
내 생신지 내가 정말 이게 꿈이냐 생시냐, 내가 지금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밤하늘에서 내가 땅을 보고 있냐. 아, 엄청 제가 예.
음. 그러면 또 저희가 이제 저도 그때 그 기억은 아직도 잊혀지지 않은데 제일 이게 심장이 이제 막 벅찰 때가 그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다고 비행기에서 이제 안내방송을 보이잖아요.
네네네네네네네.
그때부터 이제 막 두근두근함과 진짜 설렘과 진짜 우리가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왔는데 바깥의 풍경과 환경은 어떨 것인가 정말 진짜 많은 생각들이 예, 교차가 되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 네네네네. 아, 그렇죠. 네.
음,
그렇죠. 또 뭐 우리가 이런 뭐 뉴스나 보도를 보면은 비행기가 뭐 날다가 추락하는 사고도 이거 듣고, 아, 그런데 그런 사고도 없이 무사히 인천공항에 내렸구나.
음, 음, 음,
내가 정말로 이제는 살아서 성공해서 대한민국 땅에 왔구나.
음.
라는 그런 기쁨이 대단히 컸죠.
그러면 인천공항에 딱 도착했을 때 무엇부터 보였어요?
뭐 엄청 뭐 그냥 보이는 것이 많았죠.
음,
네, 그리고 우리 그 대한민국이 얼마나 발전했습니까?
음,
정말 에스컬레이터가 정말 끝도 없이 쭉 있는 데를 이렇게 궁전 같은 데를 이래 가면서 아, 처음으로 설렜죠.
음. 맞아요. 맞아요. 야, 그쵸. 그럼 인천공항에 딱 도착했을 때 국정원에서 마중 나왔잖아요.
네네네네네네.
그분들은 어땠어요?
그분들은 뭐 우리가 북한으로 말하면 보위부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예, 우리는 뭐 보위부에서 뭐 우리를 데리고 간다 할 때는 이제 뭐, 아, 이게 절반 죽으려고 하는구나 하고 마음이 대단히 두렵잖아요.
응. 아, 그렇지, 그렇지. 응.
예, 그런데 이런 그런 감정이 없고, 아, 얼마나 그분들이 친절하시고 정말 상냥하시고 부드러우신지, 예, 그래가지고 이게 마음이 진해 편하고 좋더라고요.
없고. 맞아. 음, 음. 그러면은 일단 딱 국정원에 들어갔을 때 잊혀지지 않는 거 있다면은.
잊혀지지 않는 게 그냥 그 뭐 우선 제일 처음으로 대한민국에 와서 밥을 먹어보는 게 우리가 국정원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그런데 보니까 북한에서는 명절날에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매일 매끼 정상적으로 먹는다는 게 네네네.
명절날도 못 먹죠, 그렇게.
그게 저는 너무 너무 감사하고 좋더라고요.
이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신 분도 계셨습니다. 국정원에 딱 들어갔을 때 먼저 들어온 선배들이 거기 또 들어가면 또 먼저 들어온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네네네.
금방 들어온 친구들한테 야, 국정원에서 지켜야 할 준칙이 딱 한 가지가 있는데 이거 안 지키게 되면 너 여기서 몇 달 있어야 돼. 그게 뭔데? 라고 했더니 밤 정각 12시에 가슴에 손 얹고 애국가를 불러야 된다. 4절까지 다 부르고 자리에 드러누워 자야 된다.
아, 네네네네.
그것도 문 앞에서.
네네네네.
이렇게 얘기를 해줬대요, 선배들이. 그래서 진짜 금방 들어온 사람들이 문 입구에서 12시에 가슴에 손 얹고 애국가를 불렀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네네네.
혹시 그런 얘기는 못 들어봤어요?
네네네네. 저희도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음,
예, 그런데 정말 우리 대한민국 애국가가 너무 좋잖아요.
음,
예, 그래서 저도 그 하나원에서 대한민국 애국가를 정말 자주 불렀습니다.
음. 그래서 그러면은 그렇게 국정원을 졸업하고 나서 하나원을 들어가잖아요.
네네네네.
하나원에 있을 때 하게 되면 또 우리가 또 체험을 많이 하잖아요, 바깥에.
네네네네네네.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게 뭐예요?
아, 그러니까 뭐 우리가 한국 드라마랑 북한에서 보면서 사람들이 그런 이런 밀차를 쭉 밀고 다니면서 쭉 마트를 보잖아요.
응. 마트? 아,
예, 그다음 뭐 보면은 뭐 사람들이 우리는 카드라는 게 없으니까 돈을 주고 장마당에서 사는데 뭐 이런 카드 같은 거 탁탁 긁고 나고 이런 거랑 보면서 야, 저거 신기하다 뭐지 생각했댔는데 그것을 내가 지금 직접 체험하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래, 이 모든 게 드라마에서만 보던 거를, 그러니까 내가 꿈만 같은 거.
드라마에서만 보던 거.
야, 내가 정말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드라마에서 보던 그 정말 생활을 내가 지금 누리고 있구나.
음, 음.
아, 정말 너무 꿈만 같았죠, 그것도.
저희는 처음에 마트에 갔을 때 살짝 저 이렇게 말하면은 좀 밉살 맞긴 하지만 마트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저는 처음에 그 배고플 때 저녁에 마트에 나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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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식해가지고 배 불려가지고 온 적도 있었어요.
네네네. 아, 그러셨습니까? <laughs> 저도 부끄러운이지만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laughs> 그죠?
<laughs> 돈을 절약하느라고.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있다니까. 이거 내가 먼저 얘기해야지 나오는구나. <laughs> 창피할 거 없어요. 그건 또 지난 시절이고, 그때는 또 뭐 어떻게 살지도 몰랐을 때고, 또 공짜라고 하니까 또 북한 사람들 공짜로 하면 또 양재물도 마시잖아요.
네네네. 네네네네. <laughs> 네, 그렇죠.
그냥 먹어보라 하니까 그냥 먹었던 거고, 거기 또 재미가 들으면 배고플 때 가서 또 얻어 먹고, 예, 이렇게 살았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laughs>
네네네네네.
그러면 그렇게 하나원에서 그런 생활을 하다가 첫 집을 받잖아요.
네네네네.
하동 씨네는 어디로 받았어요?
아, 저 서울 받았습니다.
잘 받았다.
네.
운이 좋네.
네네네네.
그럼 처음에 집을 딱 받았을 때 어땠어요?
네. 아, 우선 제가 서울을 그 결심 딱 했댔는데 무조건 나 서울에서 살아야지.
음, 음.
그 꿈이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가 북한에서 평양하면 뭐 그 소망이 대단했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런데 뭐 서울 하면 평양 같은 건 또 잽도 안 되니까 아, 여기에서 내가 사는구나.
음,
그 우리 속담에 그런 게 있잖아요.
음,
서울 갈 당나귀는 발통부터 다르다.
나는 발통이 되는구나 하고 너무 기뻤죠.
이렇게 북한에서만 들어오던 드라마에서만 보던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에 가서 산다고 하니까 그 기쁨은 알 것 같아요.
<laughs> 네, 그쵸.
저도 그랬으니까. 그럼 딱 집을 받았을 때 문 딱 열고 들어갔을 때
네. 네, 아, 우선 제가 네, 내 집이구나.
내 집이구나 했을 때.
내가 정말 성공해서 이제 와서 이렇게 내 집까지 받았구나. 이런 기쁨과 저는 제일 부러운 게 그 드라마를 보면서 화장실에 욕조가 있잖아요. 그 욕조에 탁 들어가서 제가 그건 정말 너무 부럽거든요. 근데 저희 집에 딱 그 욕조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 너무 기분 좋아서 그날로 욕조에 들어가가지고 아, 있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처음에 집이 딱 들어가자마자 해본 게 욕조에 들어가서 드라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런
네네. 네네네네네네.
<laughs>
아, 우리 뭐 북한에 있을 때는 저런 거는 부자들이나 할 수 있는, 네, 정말 예, 재벌들이나 할 수 있는 걸로 생각했는데, 아, 제가 지금 촥 욕조에 들어와 보니까 그런 느낌이 <laughs> 들더라고요.
그치, 그치, 그치. 그렇죠. 그 욕조도 부러웠긴 했지만 북한에서는 통상적으로 집에 수도 오면 한 개인데 우리 대한민국은
네네네네. 그렇죠. 수도가 뭐 화장실에도 있고 또 이게 키친 싱크대에도 있고, 네.
그래.
뭐 더운 물, 예, 더운 물, 찬물이 다 나오고, 예, 또 이게 복도에는 세탁기 있는 데는 거기에도 또 물이 나오고 하니까, 아, 뭐 하여튼 뭐 너무 좋다는 건 한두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죠.
세탁실 또 따로 있고. 그렇지. 저희 때도 그랬어요. 집을 딱 받고 와가지고 어머 우리 집에 뭐 이렇게 수도가 많아. 수도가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어머 수도가 4개씩이나 있네. 그리고 이제 같은 동기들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 야 우리 집에 수도가 4개 있다? 니네는? 뭐 우리도 그래 라고 하면은 아 그래? 다 그런 거야? <laughs>
아니, 그리고 또 제일 좋은 게 더운 찬물이 항시적으로 나오잖아요. 북한은 더운 물 쓰자면은 끓여서 물, 뭐 불 떼서 데펴서 그 더운 물 써야 되는데 이건 항시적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더운 물, 이렇게 돌리면 찬물이니까.
그렇지. 함지 목욕이라는 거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아마도 좀 오래되신 분들은 옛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함지 목욕 이렇게 크다란 그 통에다가 물을 받아가지고 아니면 대야에다 물을 받아가지고 뜨겁게 이제 장작으로 불을 떼서 뜨겁게 한 다음에 거기다 이제 물을 쏟고 이제 함지 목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 목욕 한번 하는 게 사실 전투예요. 물을 끓여야지, 물을 길러다 끓이고 또 대야에다 하고 또 치우고 이게 일이다 보니까 사실 목욕을 자주 못 하잖아요.
네, 그쵸. 뭐 북한에서 목욕을 뭐 한 주에 한 번 하면은 그래도 잘하는 거죠.
잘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는 그냥 매일 그냥 그냥 하니까 <laughs> 너무 좋죠.
<laughs> 그렇죠. 그러면은 집을 딱 받고 첫 사회체험을 뭐부터 했어요?
하나센터 교육부터 했죠. 네.
그쵸. 그거는 또 필수니까.
네네네네네.
하나센터 가게 되면 또 선생님들한테 또 궁금한 거 많이 물어보잖아요, 우리가.
그쵸, 그쵸.
예.
<clears throat> 그거 뭐 저는 우선 제가 교수 출신이었으니까 대한민국의 교육 시스템은 어떤지 이런 것도 제가 또 궁금했고, 또 대한민국의 교수들은 월급을 얼마를 또 받는지, 예, 이런 것도 궁금했고, 이래 물어봤는데 대한민국의 교육 시스템은 그냥 내가 선택해서 공부할 수 있다는 거 듣고 그게 너무 좋았고, 네, 또 교수들이 최소 연봉이 5천만 원이라는 이 말 듣고 저는 확 완전히 잡아 <laughs> 뒤로 막 자빠질 정도였습니다.
뭘 잘, 예. 응. 아, 그렇지. 응. 그쵸. 궁금하죠. 음, 음. 아, 그렇지. 그렇지. 5천만 원이면은 북한 교수의 월급이 몇 천배, 5천 배 차이 아니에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1만 배 차이죠, 만 배.
<laughs> 1만 배 차이예요?
예, 만 배 차이죠. 예, 제가 그래 그때 계산해 봤다니까.
이야.
야, 이거는 만 배 차이구나. <laughs> 야, 이놈.
그러면은 5천만 원을 가지고 쌀을 몇 킬로 살 수 있는 거야?
예.
계산이 안 되는 거잖아요.
계산이 안 되죠, 계산이 안 되죠.
음, 음.
네.
북한 교수들은 한 달 월급을 사서 쌀로 계산을 하는데 그것도 1kg도 못 사는데 우리 대한민국 교수들은 연봉이 5천만 원인데 이거는 쌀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 어떤 우리가 기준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디도 기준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네.
예.
이게 하늘 땅 차이니까, 예, 이게 딱 만 배 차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최고급차는 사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겠죠. <laughs>
네.
야, 이렇게 북한 교수와 우리 대한민국 교수 월급만 봐도 정말 하늘 땅 차인데요. 그만큼 대우도 다르지 않아요, 여기는 교수님들이.
어, 그렇죠.
그렇죠. 예.
뭐 북한에서 교수하면은 그냥 중축 정도로 보죠.
음, 음, 음.
예, 그런데 여기는 완전 엘리트로 이렇게 보잖아요.
아, 그럼.
예, 그러니까 그 대우 자체가 다르죠.
맞아요. 대우 자체가 틀리지. 그러면 대한민국 와가지고 한번 교수님 도전은 불가능하겠죠?
아, 있죠.
꿈을 꿔본 적 있어요? <laughs> 어.
뭐 꿈을 꾸고 있고 지금도 그래 대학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어떤 대학원이요?
제가 현재는 그 미국의 그 캘리포니아 주에 샌프란시스코라는 도시가 있고 거기에 Oikos University라는 대학교가 있는데 거기에서 현재 공부하고 있고, 예, 올해는 또 대한민국 총신대학원을 지원해서 공부하려고 합니다.
어, 음, 음, 음. 아, 역시 북한에서부터 공부하다 온 사람들은 제일 쉬운 게 나한테는 공부다! 라고 생각하고 대한민국 와서도 공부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네네.
<laughs> 전도 북한에서부터 장사를 했기 때문에 대한민국 와서도 이렇게 지금 중고차 매매업을 하고 있는데요. 뭐 자기가 할 길 자기들이 다 알아서 잘 찾아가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저도 참, 이게 그 누님 쪽에 와서 차를 쌌는데 아직도 정말 잘 타고 다닙니다.
음, 음,
너무 좋습니다.
고마워요. <laughs> 우리 하동 씨가 그 교수님이 북한에서는 교수님 출신이었잖아요. 근데 제가 또 이렇게 뭐 방송이긴 하지만 또 인생의 선배로서 대한민국의 탈북민 선배로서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참 좋은 게 북한에서 뭐 하다 왔던 사람 여기서 자기를 내려놓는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그렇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다 내려놓고 열심히 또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를 해서 살아야 되겠다고 이제 삶의 기준 목표를 세우고 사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제가 또 여기서 또 하나 조언을 해준다면은 지금 선글라스 나중에는 벗으세요. <laughs>
아, 예, 지금 뭐 저 때문에 또 주황에도 다칠 사람들이 많고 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또 저만 좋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도 다소나마 그들한테 재수롭지 않게 살아야 되겠다 하고, 예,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예, 이게 왜냐면은 선글라스를 나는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선글라스를 끼고 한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또 보는 시청자분들은 이건 뭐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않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는 또 이제 좀 자리가 잡히고 그럴 때 되면은 벗고서 당당하게 방송을 하는 것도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우리 최하동 씨랑 탈북 스토리부터 시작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정착 가정에까지 얘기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우리 최하동 씨가 우리 유튜브에, 유미카 유튜브에 나온 이유가 또 있습니다. 바로 요즘에 본인 유튜브를 개설을 했습니다. 네, 제목은 뭔가요? 유튜브 제목.
네, 이제는 말하련다. 예.
그 왜 제목 이제는 말하련다예요?
예, 전 뭐 솔직히 말해서 북한의 독재 속에서 살던 트라우마가 지금도 있거든요. 지금도 꿈을 꾸면은 쫓기고 막 있는데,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북한이란 독재 사회가 얼마나 무서운 사회였으면은 아직도 그 트라우마가 있는가.
저도 그래요.
그래서 이 정말 이 악랄한 독재 사회를 낱낱이 파헤치고 싶어서 참고 참아왔던 걸 이제는 말하련다. 아, 그래서 이제는 말하련다라고 유튜브 방송을, 예, 제목을 달았습니다.
네, 유튜브 방송 제목은 이제는 말하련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최하동 씨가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많은 시청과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응원의 댓글이 또 우리 하동 씨한테는 큰 힘과 용기가 될 수 있으니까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